인천광역시 남부교육지원청에서는 가깝게는 영종도부터 멀게는 소청도까지 총 8개의 분교를 관할하고 있습니다. 작지만 아름다운 섬마을 분교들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자월분교.
2018년 3월 1일자 자월분교장 교사 이성규입니다. 1919년 사립진명학교로 발족을 해서요. 이제 1946년에 자월 공립 국민학교로 인가를 받아서 1999년 인천 용현남초등학교 자월 분교장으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73회 졸업생을 2019년 2월에 이제 배출을 했습니다. 교직원 수는 초등학교 셋, 유치원 1명에서 총 이제 4명이 있고요. 방과후 선생님, 뭐 원어민 교사, 그리고 시설 주무관님 이렇게 이제 함께 근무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학생들은 총 7명, 유치원 학생들은 4명이 있습니다. 부천 한옥마을에서 이제 또 웅진 플레이 도시 같은 이제 학생들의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도 다녀왔고요. 경복궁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주도도 다녀오고요. 작년에 키자니아 다녀와서 어린이날 맞이해서 아이들하고 함께 체육대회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 자월면 주재하는 이제 주민들하고 함께하는 뭐 자월면 체육대회라던가 아니면 자월 축제 같은데 아이들이 같이 이제 참여하고 동참하는 형식으로 운동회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학생이 일단 친밀감을 형성해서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1대1 수업이 가능하고 지역 주민들이나 마을 사람들이 엄청 학교에 많이 협조적이세요. 자연 환경을 통해서 아이들하고 함께 이제 공부해 나가는 그런 점도 계절에 따라서 자연 환경이 변하면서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체험 활동들을 즐길 수가 있는 그러한 장점도 있습니다. 국사봉이라던가 학교 앞 바로 앞에 큰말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는데 마음이 자라는 그런 학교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자월분교 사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소소한 행복 같은 거를 좀 많이 느꼈어요. 출근을 하면 홍시가 이렇게 가지채로 이렇게 딱 놓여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동숙이가 해갖고 이름도 쓰여 있는데 아주 작지만 그런 거에서 아이들하고 이제 행복하면서 살고 있어요. 자월면에는 학교가 자월분교, 이작분교, 승봉분교 이렇게 세 개의 학교가 자월면에 있어요. 자월분교가 없어지지 않고 계속 계속 학생들이 꿈과 사랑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71년도생 김민수라고 하고요. 자월도에서 나고 자라가지고 이 자월초등학교는 1984년도에 졸업해가지고 여기 중학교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인천으로 나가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학교에서 근무하게 됐습니다. 학생이 한 140명 정도 이상으로 뭐 많을 때가 있어요. 교직원 선생님들께서는 전학년 다 계시고 추가적으로 양호 선생님도 저 아주 어렸을 때는 있었을 거예요. 1, 2학년 때 그때 뵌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본동 뒤에 있는 교사동을 저기하고 저기 좌측으로 또 하나 있었는데 그건 건물이 낡고 오래되고 그래서 아마 철거한 것 같습니다. 학년별로 선생님들하고 야외 소풍을 자주 나가가지고 뭐 대나무로 만든 낚싯대로 고기잡이를 해가지고 같이 거기에서 음식을 해먹는다든가 학교 운동장에서 그냥 전부 모여서 공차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지낸 것 같습니다. 온 마을 잔치였죠. 뭐 전교생 학부형들이 전부 다 와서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체육 행사를 하면서 아주 시끌벅적하게 재밌게 잘 지냈던 기억이 나네요. 꽤 가면은 가늠골이라는 지명이 있는데 거기에 큰 바위에서 맑은 샘물이 흘러나와요. 노래자랑을 한다든가 보물찾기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행사를 하면서 소풍을 거기에서 매년 즐겼던 것 같아요. 예전에 부천의 북국민학교하고 저희가 자매 결혼을 맺어가지고 과학박람회라든가 여러 가지 다니면서 견학하고 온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현재 같으면 이제 학생 수가 늘어나는 게 가장 급선무겠죠.